우와, 저쪽은 또 파랑색이야.
우와.
그치?
우와. 너무 좋은데?
눈까지 내려?
우와, 낭만적이야.
낭만적이야?
응. 우와. 우와.
우와. 눈이네? 엥? 여긴 왜 쌓여있지? 진짜로?
아, 오빠 뽕래.
응?
여기다.
내가 찍어줄게.
저기 릴스 찍고 있어.
아, 그래? 릴스 찍고 있어?
응. 오빠.
아, 난 안 찍어도 괜찮아.
아니, 여기.
너 써봐. 아니, 내가, 어?
아니.
왜?
잘 찍으라고.
알았어.
여기 사람 발 맞춰서 선민 언니한테 그때 배웠지?
여기? 개킹 받네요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Okay, bye. <laughs> 아휴, 맞춰주기 힘들다.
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<laughs>
진짜 예쁜데?
진짜 이쁜데?
우와. 어디부터 가?
왼쪽부터 가볼까?
여기?
응.
어. 어. 오빠!
오.
어, 깜짝아.
<laughs>
어디 웃어준 줄 알고 놀랬잖아.
그랬어?
오빠 저거 봐. 저거. 아니, 저거 TV타워 트리로 바뀌었어.
응. 그러네?
저 찍었어?
아니? 오, 색깔 바뀌었다.
오빠, 예쁘지?
어? 응. 우와. 엄청 많다, 사람. 축제네. 그치?
진짜. 우와. 어? 신나? 어?
어? 왜?
뱅쇼 냄새나.
그래?
눈 내려 또?
아니. 오, 이런 거 파는구나. 엄청 비싸다. <laughs> 어제 봤던 그런 거네.
어, 대박.
<laughs>
오빠.
We kindly ask for your cooperation.
응.
이거 보여요.
와, 이거 클래식 생겼다. 어제 먹은 거랑 맛 다르지?
맛있다.
안 짜지?
응.
응.
맛있다.
나 이거 써서 못 먹는데. 청주 같다.
청주다, 진짜.
닷사이 느낌인데?
응. 어제 그 가이세키 그거랑 좀 다르지?
그건 아예 입도 안 댔어.
왜 입도 안 됐어? 안 돼!
왜? 왜?